양지 온누리교회 차세대 친구들 안녕하세요. 25일 차세대에서 준비한 성탄절 메모리박스 언박싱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먼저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뚜껑을 열면 이렇게 들어있어요. 보이시나요? 예꿈부터 파워웨이브까지 모든 차세대 한 명 한 명이 다 받게 될 이 메모리 박스는 2021년 1월부터 12월까지 매년 1년 동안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메모리 박스예요. 그럼 지금부터 메모리 박스 안에 무슨 물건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우리 가족 신앙 길잡이가 들어있어요. 자, 요렇게 생겼는데요.
온누리교회 차세대에서는 매년 1년 동안 가정, 신앙, 문화활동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이 길잡이를 따라서 사순절, 부활절, 추수감사절, 그리고 성탄절까지 모든 가족이 모여서 신앙 문화를 세워갈 수 있도록 돕는 길잡이에요. 두 번째로는 바로 이 박스를 활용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 1월 달에는 클레이가 들어있어요.
클레이를 가지고 감사 물품을 온 가족이 같이 만들어 보는 거예요. 색색깔로 클레이가 들어있고요. 이 클레이로 한 달 동안 우리 가족이 감사했던 이야기들을 물품과 사물로 만들어서 표현해보세요. 그리고 이 박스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2월에는 온 가족이 감사 롤링 페이퍼를 만들 수 있어요.
설 명절에 함께 모여서 서로에게 감사한 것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글과 그림으로 표현해보세요. 온 가족이 모여서 서로 감사한 내용들을 적고 다시 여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3월에는 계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꽃과 사진도 찍고 이렇게 작은 엽서에 붙여보기도 하고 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합니다.
이 고백하는 것들에는 이렇게 예쁜 엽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모든 가족이 함께 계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하고 감사의 내용을 적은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이거 보이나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이렇게 쏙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모아진 것들을 12월까지 우리 가족이 1년을 같이 모으는 거예요. 그러한 메모리 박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스 안에 들어있는 까스리와 보스리를 통해서 박스를 튼튼하게 붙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뚜껑을 자주 열다 보면은 여기가 헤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앞쪽에다가 까스리와 보스리를 붙여서 잘 뚜껑이 닫혀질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박스는 1년 동안 온 가족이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 1년 후 마지막 주일에
가족별 메모리 박스 시상식이 있을 예정이에요. 절대 버리지 마세요.
자, 세 번째 살펴볼 것은 바로 말씀 식빵이에요. 와, 1년 동안 말씀 식빵을 잘 모아주시길 바래요.
1년 동안 말씀 식빵을 잘 완성하여서 매월 가정이 함께 암송하도록 합니다. 특별히 이번에는 암송 말씀 식빵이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 스티커로 한 달씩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말씀 식빵을 여기 이렇게 큰 말씀 식빵 판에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모든 가족이 함께 말씀을 암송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박스에 들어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갓티슈예요.
여러분 이미 익숙하시죠? 우리가 부활절부터 또 감사주일까지도 이렇게 갓티슈가 있었어요. 여기에는 온 가족이 모여서 식사할 때 기도할 수 있는 기도문이 적혀 있고, 그리고 식사 말씀이 있어요. 또한 QR코드에는 성탄 축하 인사와 가족 식사할 때에 멋지게 식사할 수 있는 BGM, 그리고 성탄 뮤지컬과 영상, 슈퍼북 성탄 영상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말씀 야광 액자가 들어있습니다.
어린이 개인 한 사람 한 사람과 교사 선생님들을 위한 말씀 액자예요. 다만 액자는 집에 곳곳에 편하게 붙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속지만 준비했습니다. 어디에서든지 필요한 곳마다 붙이셔서 밤이 되면 야광 액자로 변하는 것을 온 가족이 함께 경험하기를 바래요.
여섯 번째는 개인 간식이에요. 성탄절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던킨 도너츠를 드립니다.
달콤한 핫초코와 함께 드시라고 이렇게 핫초코도 들어있어요. 달콤한 핫초코와 함께 먹어요.
일곱 번째, 이것은 예꿈 친구들을 위한 것인데요. 원하시는 유년부 친구들에게도 함께 드릴 수 있어요. 바로 대형 브로마이드 2장을 같이 드립니다.
자, 어떤 것인지 한번 열어볼게요. 네, 친구들이 집에서 색칠 공부를 할 수 있는 건데요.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준비했어요. 하나, 둘, 셋 하면은 백설공주 친구 남장이들이 함께 나와서 이것을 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성탄절 메모리박스 언박싱을 해보았어요. 25일 오후 2시에 교회 앞에서 드라이브스루로 진행됩니다. 차에서 내리지 않도록 할 예정이니 부모님들께서는 안심하시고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선물을 주고받는 우리들이 꼭 기억할 한 가지가 있어요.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한 것처럼 우리에게 가장 귀한 선물을 먼저 보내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마음처럼 가족에게 사랑을 고백해보세요. 그리고 온 가족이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해봐요. 최고로 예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며 경배해요. 우리 가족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께 가장 귀한 선물을 드리는 양지 온누리교회 모든 차세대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탄절 오후 2시에 교회에서 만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다시 할까?
몇 번째지 이게? 웃기죠? 이걸 아무도 몰랐어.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